Y는 로그 루트 2의 x-a와 직선 x-3y는 0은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는데 이 두 교점 중 x좌표의 값이 작은 점을 P라고 하지. 그리고 P를 지나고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인 직선이 이 지수함수와 만나는 점을 Q라고 했을 때 삼각형 OPQ의 넓이가 16일 때 A값 구하라 라고 돼 있어. 뭐 대략적으로 그래프를 먼저 그려볼 건데, 자, 우선 주어진 두 함수 로그 루트 2의 x-a라는 함수와 y는 루트 2의 x 더하기 a라는 이 두 함수는 서로 무슨 관계다? 역함수 관계다 라는 거야. 그러니까 만약에 그래프를 대략적으로 그려본다면 선생님이 지수 함수를 뭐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그렸어. 그러면 이 역함수는 이렇게 되겠지, 그치? 괜찮을까? 자, 이 로그 함수하고 기울기가 3분의 1인 이러한 직선이 이렇게 두 점에서 만나고 있다. 근데 요 가까이 만나는 x좌표가 작은 점을 P라고 잡은 거지, 그치? 맞나? 자, 이 직선은 y는 3분의 1 x라고 쓸게. 자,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P라는 점을 지나면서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인 직선이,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인 직선이 지수하고 만나는 점, 지수함수와 만나는 점을 Q라고 잡지. 그러면 이거 되게 중요하다 그랬지, 그치? P와 Q는 Y는 X 대칭이다 라는 거고요. 그때 삼각형 OPQ, 이 삼각형의 넓이가 16일 때 A값 구하라 라고 되어 있는 거야. 자, 우선 P라는 점의 좌표를 Y는 3분의 1 x비의 점이니까, 그치? 3k, k 이렇게 잡는 게 낫겠다, 그치? 분수로 나오면 귀찮잖아, 그치? 그럼 Q라는 점의 좌표는 k, 3k 이렇게 될 거고요. 그렇다면 세 점 0, 0 이 삼각형의 넓이는 0, 0, k, 3k, 3k, k, 0, 0. 근데 이게 얼마야? 16이지, 그치? 절대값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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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제곱에서 뿅, 9k제곱을 빼준 값이 결국은 32가 돼야 되는 거고요. 그치? 그러면 결국 8k의 제곱이 32니까 k는 2가 돼야 되겠다라는 거네. 그치? 괜찮아요?
네.
그러니까 결국 P라는 점은 6,2가 되겠다. 자, 얘가 y는 루트 2의 x 플러스 a 위의 점인 거지, 그치? 대입하면 2는 얼마지?
6은 반대 아니에요?
6.
아.
아, 로그함수 위의 점이구나. 큰일 날 뻔했네. 2,6 둬야지. <clears throat> Q라는 점이 지수함수 위의 점이지, 그치? 2,6 이렇게 집어넣어야겠네.
네.
그래서 6은 루트 2의 제곱 플러스 a, 그래서 a는 4가 된다. 사실은 그래프 안 그리고 문제 풀어도 상관없는 거야, 얘들아.
네.
자, 두 함수가 서로 역함수 관계라는 것만 생각해주면 되는 거고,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인 직선이 두 역함수인 관계하고 만난다? 두 점은 대칭점이다. 그래서 처음에 직선 위의 점의 좌표를 잡아놓고 좌표 구하는 문제야.